Vamos a ver. 지극한 마음으로 부처님 법에 귀의함. 지극한 마음으로 승가에 귀의함. 나는 어디서 왔는가, 어디로 갈 것인가를 생각하지 않고 살아온죄를 참회며 나는 어디 있는가를 망각한 채 살아온죄를 참여하며 절. 감 나의 몸을 소중하게 여기지 않고 살아온죄를 참여하며 절. 감 나의 진실한 마음을 쳐버리고 살아온죄를 참여하며 절. 부상님의 은혜를 잊고 살아온죄를 참회하며 절합니다. 부모님께 감사하는 마음을 잊고 살아온죄를 참회하며 절합니다. 일가 친척들의 공덕을 잊고 살아온죄를 참회하며 절합니다. 깨준 세상의 모든 인연들을 잊고 살아온 저를 참여하며 절. 먹을 수 있게 준 모든 인연들을 잊고 살아온 저를 참여하며 절. 수 있게 모든 인연 공덕을 잊고 살아온 이 세상 이곳에 머물 수 있게 해준 모든 인연들의 귀중함을 잊고 살아온죄를 참회하며 절. 과 주위에 있는 모든 인연들의 감사함을 잊고 살아온 죄를 참회하며 절합니다. 내가 저지른 모든 죄를 망각한 채 살아온 어리석음을 참회하며 절전니생 금생 내 생의 업보를 소멸하기 위해 치극한 마음으로 참여하며 절합니다. 성냄으로 인해 악연이 된 인연들에게 참여하며 절합니다. 모진 말로 인해 악연이 된 인연들에게 참여하며 절합니다. 인해 탐욕으로 인해 악연이 된 인연들에게 참여하며 절합니다. 탐욕으로 인해 악연이 된 인연들에게 참여하며 절합니다. 시기심으로 인해 악연이 된 인연들에게 참여하며 절합니다. 의심으로 인악연이된 인연들에게 참여하며 절 하며, 절을 하며 절을 하며, 절을 하며 절을 하며, 절 하며 절 하며, 절하는 마음으로 인해 악연이 된 인연들에게 참여 하며 절 하며 남질로 인해 악연이 된 인연들에게 참여하며 절합니다. 이방함으로 인해 악연이 된 인연들에게 참여하며 절합니다. 무시함으로 인해 악연이 된 인연들에게 참여하며 절합니다. 반 생각과 말과 행동을 참여하며 저희. 거짓말과 갖가지 위선을 참여하며 저희. 남의 것을 훔치는 생각과 행동을 참여하며 저희. 한가 취미나 즐거움으로 다른 생명을 희생시키는 일을 참여하며 될. 오직 나만을 생각하는 것을 참여하며 될. 악연의 시가 되는 어디서든 생각을 참여하며 될. 말로 상대방이 잘못되는 악연을 참여하며 절 어리석은 행동으로 악연이 될수 있는 인연에게 참여하며 절약합니다. 지쳐가는 마음과 말과 행동을 참여하며 절 내 눈으로 본 것만 옳다고 생각한 어리석음을 참회하며 절단 내 귀로 들은 것만 옳다고 생각한 어리석음을 참회하며 절단 내 입으로 맡은 냄새만 옳다고 생각한 어리석음을 참여하며 절함. 내 입으로 맛본 것만 옳다고 생각한 어리석음을 참여하며 절함. 느낌만 옳다고 생각한 어리석음을 참여하며 절다내 생각만 옳다는 어리석음을 참여하며 절한다. 삼생의 모든 인연들을 위해 지극한 마음으로 참여하며 절다 살고 있는 지구를 생각하지 않은 것을 참여하며, 절. 세상의 공기를 더럽히며 살아온 어디서금을 참여하며, 절. 세상의 물을 더럽히며 살아온 어디서금을 참여하며, 절. 나만을 생각하여 하늘과 땅을 더럽히며 살아온 어리석음을 참여하며 절 나만을 생각하여 산과 바다를 더럽히며 살아온 어리석음을 참여하며 절 나만을 생각하여 꽃과 나무를 함부로 자르는 어리석음을 참회하며 절. 이 세상을 망고저금으로 풍배하며 살아온죄를 참회하며 절. 이 세상을. 분별하며 참여하며 이 세상을 좋고 나쁨으로 분별하며 살아온죄를 참여하며 절. 이 세상을 옳고 흐름으로 분별하며 살아온죄를 참여하며 병든 사람에 대한 자비심의 부족함을 참여하며 슬픈 사람에 대한 자비심의 부족함을 참여하며 가난한 사람에 대한 자비심의 부족함을 참회하며 절. 고집스러운 사람에 대한 자비심의 부족함을 참회하며 절. 외로운 사람에 대한 자비심의 부족함을 참회하며 절. 죄를 지은 사람에 대한 자비심의 부족함을 참회하며 절합니다. 부처님께 귀하게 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절합니다. 부처님의 법에 귀하게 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절합니다. 대귀하게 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절합니다. 모든 생명은 하나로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절합니다. 모든 생명은 소통과 교감이 이루어진다는 것을 알게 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절합니다. 모든 생명은 우주의 이치 속에서 살아간다는 것을 알게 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절합니다. 나와 남이 하나임을 알게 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절합니다. 세상의 아름다움을 알게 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절합니다. 생명들의 신비로움을 알게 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절합니다. 새소리의 맑음을 알게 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절합니다. 바람소리에 평화로움을 알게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절합니다. 시냇물소리에 시원함을 알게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절합니다. 새싹들의 강인함을 알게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절합니다. 무지개의 방함을 알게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절합니다. 자연에 순응하면 몸과 마음이 편안하다는 것을 알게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절합니다. 자연이 생명순환의 법칙이라는 것을 알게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절합니다. 자연이 우리들의 스승이라는 것을 알게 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절합니다. 가장 큰 축복이 자비심이라는 것을 알게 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절합니다. 가장 큰 재앙이 미움, 원망이라는 것을 알게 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절합니다. 가장 큰 힘이 사랑이라는 것을 알게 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절합니다. 항상 부처님의 품 안에서 살기를 발로하며 절. 항상 부처님의 법복에서 살기를 발로하며 절. 항상 스님의 가르침을 따르기를 발로하며 발언하며 절. 부처님, 저는 화내지 않기를 발언하며 절. 부처님, 저는 그만하지 않기를 발언하며. 하지 않기를 바로하며 절합니다. 부처님, 저는 모짓말을 하지 않기를 바로하며 절합니다. 부처님, 저는 거짓말 하지 않기를 바로하며 절합니다. 남을 지방하지 않기를 바론하며 절하 부처님 저는 남을 무시하지 않기를 바론하며 절하 부처님 저는 남을 원망하지 않기를 바론하며 저는 매사에 겸손하기를 발언하며, 절. 부처님, 저는 매사에 최선을 다하기를 바언하며 절. 부처님, 저는 매사에 정직하기를 바언하며 자비로운 마음으로 살기를 바론하며 부처님 저는 맑고 밝은 마음 가지도록 바론하며 부처님 저는 모든 생명이 평화롭기를 바론하며 이 세상에 전쟁이 없기를 발언하며 절. 략 부처님, 저는 이 세상에 가난이 없기를 발언하며 절. 략 부처님, 저는 이 세상에 진정이 없기를 발언하며 절. 략 저는 보살행을 실천하며 살아가기를 발원하며 절. 부처님, 저는 반야지에가 차라기를 발원하며 절. 부처님, 저는 수행하는 마음이 물러나지 않기를 발원하며 절. 저는 선지식을 만날 수 있기를 바라며 절을 니다 부처님, 저는 이 세상에 부처님이 오시기를 바라며 절을 니다 부처님, 오늘 지은 이년 아낌없이 시상복게회양하며 하신 구천님이시오 거듭 참여하고. 那。No.